안녕 친구들, 김승기예요. 오늘은 토이스토리 군인 친구의 예, 배가 되어줄 Aircraft carrier를 해볼 거예요. 먼저 상자를 살펴보면 여기에 벌써 보이는 헬리콥터와 장갑차, 탱크, 제트기 세 개가 있네요. 뒷면을 살펴보면 배 뒤쪽에는 전투차를 보관할 수 있는 트렁크와 차들이 내릴 수 있는 길이 있어요. 그리고 양쪽에는 포가 오른쪽에는 하나, 왼쪽에는 두 개가 있어요.
와, 청아 뭐하고 있다.
상자를 살펴보면은 피규어가 있는 것도 있고 아까 상자 앞면에서 살펴본 차들이 있네요. 자, 그럼 상자를 뜯어볼까요?
네. 아빠 나도 뭐 해야 하는 것 같아.
응?
아빠 나도 닭이 이걸로 해야 할 것 같아.
네, 상자에서 나왔듯이 피규어가 있네요. 이제 조립해 보겠습니다.
아빠 나도 뭐 마인크래프트 뭐 사진 찍어야.
준기도 하고 싶어요?
근데
자, 설명해 주세요.
대체 왜 그렇게 사진이?
<laughs> 설명해 주세요.
안녕 친구들. 대체 뭐야?
<laughs> 준기는 오늘 뭐 샀어?
나한테 없어 내가 피아노 장난감을 상자에.
준기 샀습니까?
지금 보면
응.
군인보트 한 대와 여러 개 무기를 가진 캐릭터들이 있네요. 아, 친구들, 지금 움직이는 배 바퀴는 다 달았어요.
응.
오, 엄청 큰데? 그리고 아까 상자에서 설명했듯이 여기, 여기가 열리거든요. 여기에서 요걸 보관해 놓을 수가 있네요. 어, 생각보다 깊지는 않네요. 그리고 요 아주 작고 귀여운, 여기 보시면은 되게 조그만 보트가 있네요. 배를 조종하는 여기 붙이고 요 조금 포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우리들은 비가 비가
이렇게 이, 위, 레이더, 레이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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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되게 기다란 포. 아유, 이런 건 조심해요. 다음 이렇게 되면 위, 위, 위. 그리고 크레인.
음.
크레인은 여기에다가 달고 이 크레인에다가는 조그만 보트를 걸 수 있어요. 잉, 윙. 그리고 요 레이더.
음.
예, 짜잔. 그리고 요거 상자에 나왔듯이
음. 음.
엄마, 나 이거 먹어도 돼?
이렇게 짜잔. 하다가 띵 하고 돌아가는 거네요. 자, 그럼 이제 군인들을 살펴볼까요? 군인 주세요. 군인들을 한번 볼까요? 군인들은 제가 갖고 있는 스토리 군인 장군과는 달리 되게 미니미니하네요. 제 요 손가락만한 길이죠. 자, 아까는 잠깐 상황이 발생해가지고 이 도구를 이용해서 이걸 잘랐습니다. 날카로운 건 위험하니까 친구들은 어른과 함께 하세요. 여기 보시면 비행기에 이쪽이라는 신호를 알리는 군인이 있습니다. 되게 미니미니한. 그리고 여기에다가 군인을 태울 수도, 어, 태울 수도 있어요.
음.
다음 군인은
야! 저를
잠수부입니다. 군인 잠수원이겠죠? 소총을 들고 있는 군인이 있네요. 자, 다음 군인은 미니 바주카포 군인인 것 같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바주카포 같은 걸 들고 있어요. 다음 군인은 엄청난 양의 총을 들고 있는 기관총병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군인은 계단같이 생긴 군인입니다.
전체 준비 완.
다음 군인을 볼까요? 음?
거는 잘 못 먹을 때.
저격총을 들고 있는 군인입니다.
나를 못 따라먹고.
다음 군인은 소총을 들고 이동하는 모습을 하는 군인입니다.
이거 볼 거예요. 음. 짜짜짜짜짜짜. 음.
동생의 방해로.
내가 뭐
탱크가 좋아요?
배. 음.
자, 다음. 다음 군인은 비행 전투기를 타고 이동하는 군인이네요. 자, 다음은 헬리콥터를 타고 타는 군인이네요. 이렇게 군인이랑 차는 다 소개시켰어요. 그럼 다음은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아빠 불만 끄고 올게.
네.
음.
참 갑작스러운 이유로 스티커가 조금 찢어졌습니다.
아니? 밑으로 가고 해서 탱크가 이쪽에서 아슈 혼자서 타는 게 아니야, 이어서.
그렇구나.
응? 아니.
완성됐습니다!
와우!
자, 이렇게 보면 약간 갑작스러운 이유로 찢어진 스티커가 있고, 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네요. 그럼 이제 군인들을 정리해볼까요? 여기 이렇게 공간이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헬기 타기 착륙하면 완성! 완벽한 군함이 였습니다. 그럼 이걸로 상황극을 해보겠습니다.
네. 와.
잠깐만요. 일단 준비부터 해놓고. 잠깐.
Toy for Christmas. Was one of the greatest innovators. The, the note went right.